안녕하세요. 판교 대장지구 티에이치 이일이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숲과 테라스를 품은 판교에 들어가는 하이엔드 고급 테라스하우스입니다. 연립형 테라스하우스예요. 산에 둘러싸인 숲의 도시 판교 대장지구는 이미 널리 알려져서 모르는 분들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판교의 가치를 보면 가장 수려한 자리에 공급이 됩니다. 명당 대장지구 마지막 분양 단지를 잡으세요. 대형 평형 또 맞통풍 구조 등 수준 높은 평면 설계로 일상의 품격은 넓게 또 희소 가치는 높은 스페이스 플랜을 했습니다. 어, 전용 면적 백십 제곱미터에서 백팔십삼 제곱미터예요. 어, 특별한 분들 이백십이 분만 가능합니다. 분양가는 오늘이 제일 저렴하다고 하죠. 마침 판교 대장지구에 공급되는 티에이치 이일이는 테라스하우스와 이백십이 세대를 합친 단어로 금강주택이 만든 하이엔드 테라스하우스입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 열한 개 동 총 이백십이 세대로 조성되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입주 예정입니다. 태봉산, 응달산 등 어, 사면이 숲으로 둘러싸인 청정 자연 숲세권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아주 고급 어, 타운하우스입니다. 유럽식 어, 정원, 또 프라이버시를 고려한 조경 계획, 또 조경의 몰입감을 위한 열식 식재 계획, 다양한 수경 어메니티 등 쾌적한 가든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대지 면적은 어, 약 만 삼백육십팔 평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두 대나 됩니다. 유러피안 감성을 더한 가든 소사이어티, 어, 하이엔드 고급스러운 타운하우스를 대장지구에서 어, 경험해 보세요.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